이번 라운드는 바로 개인기 배틀입니다.
저는 저희 멤버들 성대모사를 좀 준비했는데요. 오천이 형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차차차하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야, 잘한다, 잘한다.
평야 한번 가보겠습니다. 평야.
아, 잠시만요. 울지 마.
뭐 안무가 별로라고 하니까
본인들이 쉬운 안무를 뽑았다고 했으니까 얼마나 쉬운 안무를 잘 하는지 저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얼마나 잘 하는지 저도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저는 엠비셔스의 이호원을 성대모사를 해보겠습니다.
오! 오!
저희 탈락 배틀 했었죠. 프라임킹즈랑 했을 때 어, 얘 표정이 굉장히 웃겼기 때문에
뱅투
보여줘! 보여줘!
Let's go! 보여줘, 보여줘! Let's go! 보여줘, 보여줘!
프라임킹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재밌었어? 재밌었어?
재밌었어? 재밌었어. 재밌었어? 그럼 됐어.
재밌었어? 재밌었어. 그럼 됐어.
이번 라운드는 릴레이 몸으로 말해요를 준비했습니다.
뭐야 뭐야 뭐야.
크루원은 뒤돌아 있으면 되고요. 첫 번째 크루원이 제시어를 몸으로 설명을 하고 순차적으로 설명해 나가면 되는데요. 마지막 크루원이 가장 많은 제시어를 맞히는 크루가 이기게 됩니다. 스타트!
영화래요.
알겠네. 아니야.
살아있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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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호랑이?
형님들 이거 제가 먹겠습니다.
야, 어렵다 저거.
오케이, 이십 초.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
네, 아, 끝났습니다. 레디, 스타트!
여기 복사본 같아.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있다. 패스!
이, 일, 아. 승리자는 위댐보이즈.